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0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또 아프신 분들은 빨리빨리 케어되시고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요. 좀 마음을 느긋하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 색깔입니다. 파란색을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 또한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 풍요와 어떤 결실을 나에게 안겨준다는 거죠. 지금 계속 노력하고 진행형일 겁니다. 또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연임신 계획하셔도 좋고요. 지금 무언가 정성을 계속 들이고 계시는 분들 계속 노력하고 정성 들이신다면 그에 따른 결실과 풍요 무조건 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타워 카드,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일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인간관계를 정리해버릴까, 일을 그만둘까, 이런 어떤 고민이 지금 계속 이어져 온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잡고요. 그 타워는 무너뜨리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정리될 건 정리되고요. 순리대로 되는 거가 좋습니다. 내가 그걸 무언가 억지로 정리하는 것보다는 이 시점에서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고요. 좀 나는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고 현재 하고 계신 일 열심히 묵묵히 해나가시는 겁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근면 성실한 하루 보내신다고 합니다. 밑에 금전이 가득 쌓여 있죠. 나는 성실하게 묵묵히 지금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뱀띠 분들 중에서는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나는 그동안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왔고 어떤 소득도 많았는데 나가는 또 지출이 많았다고. 그런데 괜찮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이 아니었고요. 나가야 되는 거가 나갔고 그 나간 거가 헛된 거가 아니고요. 이후에 결실과 풍요로 돌아옵니다. 오늘의 근면 성실함이 이후에 금전의 예, 풍요로 예, 돌아오니까요. 오늘 하루 성실한 하루 보내시고요. 용띠님들 운명에 순응하다. 타로에서 운명은 내 표현이고요. 용띠님들께서 가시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제 운명이 예, 잘 이끌어 주신다고 하니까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전전긍긍 하는 거 내려놓으시고요. 순리대로 가는 거가 제일 좋습니다. 이제는 걱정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운명이 나를 도와주니까요. 토끼띠님들 맹목적인 사랑 백마탄 기사, 예, 조건 없는 사랑, 나는 어울리지고 지순한 사랑을 하고 싶다. 나는 너만 사랑할 거야. 너도 나만 사랑해. 예, 아주 좋습니다. 오늘 우리 토끼띠님들 무언가 마음에서 센치한 가을의 분위기가 올라오는 거는 그래도 오늘 편안한 하루가 되신다는 겁니다. 범띠님들, 오늘 범띠님들께서는 머리가 굉장히 맑아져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 선택할 거가 결정할 거가 계시다면 내 촉을 믿고 내 느낌을 믿으면 그게 거의 99.9% 옳은 확률로 옳은 선택으로 가신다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생각에 귀를 기울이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머리가 일단 맑아져 있기 때문에 모든 선택에서 결정에서도 잘 하신다는 거고요. 우리가 이게 머리가 맑아져 있는 거가 정말 행복하거든요. 소띠님들 마법사 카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예, 그동안 만반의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예, 내가 짠 마술을 부리면 내가 원하는 비둘기가 나오고 장미꽃이 나오고, 예, 옛날 얘기입니다. <laughs> 요즘의 매직은 더 틀리죠. 예, 마법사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걱정하고 두려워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쥐띠님들 오늘 누군가 나에게 다가올까요? 예, 부부라면 우리 커플분들 그동안 관계가 좀 안 좋았다면 상대방이 우리 화해할까라고 다가올 수 있고요. 이때 내가 아직 화가 풀리지 않았지만 상대 마음을 좀 받아주는 거가 좋습니다. 그리고 싱글분들은 어딘가 지금 누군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죠. 한두 달 안으로 프로포즈 할 수도 있고요. 이성 간의 문제가 아니라면 일에 있어서 지금 좋은 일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돼지띠님들, 과거의 아픈 상처 이제는 네, 좀 내려놓으시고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과거에 많이 아팠던, 예, 누군가로 인해 상처를 받았던 그게 트라우마, 예, 지금도 그게 내 마음을 문득문득 아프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맨날 아파할 수만 없지 않습니까? 과거로 인한 아픔들, 현실 살아가면서도 소소하게 아픈 일들이 많죠. 상처받는 것도 있고요. 그런데 과거에 이거는 큰 아픔, 큰 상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상처까지도 이제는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누군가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할 사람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 또한 내공이 쌓였으니까요. 중요한 건 과거는 과거일 뿐, 네, 이제 현실 미래 지향적인 좋은 생각, 밝은 생각에 내가 예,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야겠죠.
개띠님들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나에게 처해져 있는 상황을 잘 오늘은 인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내가 싫은 상황이 있고 못마땅한 상황이 있어서 이 상황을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면 할수록 엉킵니다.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이 또한 지나가리, 예, 이 또한 지나가리라. <laughs> 네, 개띠님들 지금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 무언가 불편한 상황이 계시다면 그냥 그거를 현실로 받아들이시고요. 그래, 이거 내가 받아들여야 된다. 받아들이고 가자. 네, 내가 피할 수 없다면 직면해서 가는 거죠. 그럼 나의 내공은 더 쌓이는 겁니다. 닭띠님들 공동체상 오늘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시는 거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같이 어울려 지내는 소통하는 주위 모든 사람들은요 다 내 편이고요. 으싸으싸 막 할 수 있습니다. 예, 같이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요. 대화도 소통하면서 예, 또 우리 이럴 때 굉장히 신나죠. 구설 시비가 없으니까요. 네, 오늘은 누군가와 같이 어울려 지내시는 그런 시간 가지면 또 에너지도 상승 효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우리 원숭이띠님들 오늘은 좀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좀 가능한 베푸시라고 합니다. 예, 베풀 수 있다라는 거, 그래도 내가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베풀라는 거거든요. 내가 아예 없으면 그게 물질이든 내 마음의 어떤 포용력, 내 아량이든, 네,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 배려, 예, 칭찬, 예, 베푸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불교적인 용어죠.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이 이후에는 그러고 나시면은요, 귀인운이 돌아옵니다. 네, 세상에는 헛되고 공짜가 없으니까요. 원숭이띠님들 오늘 베푸시는 하루 되시고요. 양띠님들 무언가 준비하시라고 합니다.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준비 잘 해나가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지금 어떠한 기회가 나에게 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기회는 지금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예, 그럼 그 기회는 내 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 기회를 내 걸로 딱 잡아서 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지금 무언가를 고민하시는 분들, 이거를 배울까, 이거를 한번 해볼까, 뭔가 준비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준비하세요. 준비하시라는 거는 분명히 나에게 어떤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겁니다. 말띠님들 마음이 지금 폭풍 속이죠. 이거는 현재 어떤 일이 나에게 막 새로운 일이 생겨 힘든 것보다는요, 과거에 힘들었던 거가 아직 정리가 안 돼서 마무리가 안 돼서 그에 따라 어떤 후유증, 잔여물들이 있는 거죠. 지금 현실적인 일, 미래지향적인 일은 다 잘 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거든요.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신경은 계속 쓰이죠. 이게 무언가 완벽하게 정리가 되고 해결이 되고 마무리가 되면 내 마음이 편안할 건데, 예, 그 잔여물이 아직도 뭔가 정리가 안 돼서 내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죠. 그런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 마음의 폭풍은 지나갑니다.
예, 그걸 내가 어떻게 막 한다고 해가지고 빨리 지나가지도 않고요. 빨리 오지도 않고요. 예, 그냥 묵묵히 오나 보다 가나 보다 가겠지. 예, 중요한 건 현실 앞으로 일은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좋은 일만 생각하시고요. 밝은 일만 생각하시고 모든 일은 내가 너무 급한 마음, 조급한 마음 쫓아간다고 해서 예, 되는 거 아니죠. 불안하죠. 걱정되죠. 그런데 그 불안감, 걱정감, 예, 그거를 내 스스로 내가 마음에서 기도하고 수행하면서 내 마음이 좀 차분해질 수 있도록 항상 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마음이 좀 고요할까? 예, 그거는 내 안의 숙제입니다. 각자 그 편안함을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틀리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운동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예, 독서를 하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산책을 하면서, 예, 각자의 그 마음이 편안해지게 하는, 내 마음을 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예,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은 내 스스로 내가 찾아서 늘 우리는 폭풍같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마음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그런 마음들을 내 안에서 내가 차분하게 자중시킬 수 있는 방법을, 그게 어떤 걸까? 예, 저는 매일 108배를 하면서 그 마음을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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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우리 오늘은 한 번쯤 그렇게 내 마음이 고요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아마 찾아보신다면, 그래서 그거를 실천을 해보신다면 어떨까요? 하루가 이틀, 이틀, 3일, 4일, 1년 저장되면 그게 내공이 쌓이고 또 내 마음의 풍요는 더 이상 잃어야 우리는 살면서 그 풍파가 없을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 풍파는 잠잠해질 수 있는 내가 내 마음으로 만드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아프신 분들 빨리 쾌유되시기 바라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